자, 자연수 n에 대하여 직선 x는 n분의 일이 두 타원 씨원, 씨투와 만나는 제일사분면 위의 점을 각각 피큐라고 하자. 타원 씨원이 점 P에서의 자, 이 점에서의 접선의 x절편을 알파, 타원 씨투의 점 Q에서의 접선의 x절편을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육보다 크고 크거나 같고 십오보다 작거나 같 되도록 하는 모든 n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문제예요. 접선. 공식을 이용할 건데요. 접점이 이렇게 주어진 경우 x좌표가 주어졌죠, 여기. 그러면 x좌표를 이렇게 대입을 하면은 y좌표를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접선을 구한 다음에 x절편을 구하면 되는데, 우리 x절편을 구할 때 y에 영을 대입하잖아요. 이게 원래 이게 접선의 공식이 이렇게 되죠. 이분의 엑스원 x 더하기 여기서 이제 와이원 y는 일 이렇게 돼요. 근데 어차피 y에 영을 대입할 거기 때문에 이 와이원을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이 x좌표만 대입을 해서 접선의 식에서 x절편을 구해보도록 할게요. 아까 이 접선의 식이 이거고요. 여기 x에 자, 여기 엑스원이 되겠죠. 좌표니까 엑스원 값이 n분의 일이 됩니다. 그래서 n분의 일 대입하면 이엔분의 x, 자, 이엔분의 x가 우변에 일 이렇게 돼서 x절편이 이엔 이렇게 구해집니다. 네, 마찬가지로 이거 똑같아요. 자, 이것도 두 배 이렇게 있고 엑스원, x 이렇게 될 거고요. 이분의 와이원, y가 일인데 자, y에 영 대입하면 이거 사라질 거고요. 자, 이거 엑스원 자리에 n분의 일이 들어가면 n분의 이의 x가 일 이렇게 돼요. 그래서 x 값이 그래서 이분의 n이 됩니다. 이분의 n 이렇게. 그러면 자, 알파, 알파가 여기 이엔이고 여기 베타가 이분의 n이에요. 이거 빼주면 자, 이엔에서 이분의 n 빼주면은 이분의 삼엔 되겠죠. 이분의 삼엔이 육보다 크거나 같고 십오보다 작거나 같다. 그래서 n은 삼분의 일을 다 곱하면 되겠죠. 여기 삼분의 이 곱하면 사, 여기 삼분의 이 곱하면 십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사부터 십까지 연속된 우리 정수의 개수 큰 거 작은 거 뺀 다음에 일 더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일곱 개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